카리스마 넘치는 배우 이재용을 만났습니다. 이재용은 최근 드라마 아름다운 나의 신부에서 강렬한 죽음으로 하차했는데요.
그 영상미고 대본이고 구성이고 배우들 캐스팅이고 참 이렇게 아귀가 잘 맞아 들어가는 기억해 둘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작품이다 싶은.
드라마 징비록과 영화 순수의 시대에선 정통 사극 연기를, 단편 영화 딜 곱등이 물다에선 정희철과 부자지간으로 출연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.
저는 그 친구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눈빛이에요.
배우 장혁 등 스타들을 배출한 배우들의 스승으로도 불리는 이재용. 어느덧 데뷔 33년 차인데요.
네 의리가 뭔지 아나?
영화 친구 속 강렬한 그의 모습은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.
예, 친구가 제가 이제 전업 배우로 이렇게 활동할 수 있게 하는 어떤 계기를 마련했기 때문에
악역 전문 배우로 자리매김했지만 이재용의 마음속엔 멜로를 향한 열정이 한가득인데요.
이제 마초 냄새 나는 그런 연기만 해왔기 때문에 예. 선입견을 갖고 보는 건 이 사람이 이럴 것이다라고 이렇게 한정지어서 볼 때 사실 배우는 괴롭거든요. 멜로 하고 싶습니다. 충분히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 진희경 씨가 이 화면 안에서 보면 눈빛이 되게 이렇게 멋있거든요. 예.
시트콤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입니다.
희경아, 시트콤에서 만나보러이. <laughs> 무서운 배우가 아닙니다. 여러분 웃겨드릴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멜로 기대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
순정 마초를 꿈꾸는 이재용의 연기 변신을 응원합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.